중장년층을 위한 과학적 운동 가이드. 혹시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려면 무조건 운동을 해야 한다고 굳게 믿고 계시나요? 60대 이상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부분의 응답자가 건강 유지를 위해 운동을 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관점에서 볼 때 이분들의 90% 이상이 잘못된 운동 상식으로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같이 하고 있는 그 운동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척추와 관절, 그리고 심장까지 조용히 갉아먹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15년간 스포츠의학 연구에 몸담아온 이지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수만 건의 논문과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중장년층에게 치명적인 최악의 운동 7가지와 그에 대한 과학적 대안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젊은 의사들이 교과서만 보고 말한다면 저는 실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진짜 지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개인 주치의가 사랑하는 환자에게 절대 하지 마라 하고 신신당부하는 마음으로요. 첫째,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 폭탄, sit-up 10-up. 첫 번째, 뱃살 뺀다고 매일 하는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이 운동을 하지만 이는 척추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동작입니다. 과학적 근거. 1986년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스투어트 머길 박사 연구팀은 sit-up 동작 시 척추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sit-up 동작만으로도 척추 디스크에 무려 3350N에 달하는 압력이 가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성인 남성 4-명을 허리에 올려놓는 것과 같은 엄청난 하중으로 디스크가 파열될 수 있는 역치 threshold인 4000N에 매우 근접한 수치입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디스크 내 수분 함량이 감소하고 섬유륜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므로 이 압력은 치명적입니다. 과학적 대안 dead bug. Dead bug와 플랭크. 플랭크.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면서 코어를 강화하는 운동이 가장 안전합니다. 척추의 안전한 운동에 대한 여러 논문 스파인 2011들은 척추를 구부리지 않고 복부와 등 근육을 동시에 사용하는 운동들을 추천합니다. Dead bug는 등을 바닥에 붙인 채 팔다리를 교차로 움직여 코어를 안정적으로 단련시킵니다. 또한 플랭크는 척추 정렬을 유지하며 코어 전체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운동은 척추 디스크에 거의 압력을 가하지 않으면서도 복부 근육을 효과적으로 활성화합니다. 둘째, 무릎 연골 마모의 주범, 고강도 계단 오르내리기. 두 번째, 도가니 파괴의 지름길, 계단 뛰어오르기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좋은 유산소 운동이지만 뛰어서 오르내리는 행위는 무릎 연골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과학적 근거 1998년 Journal of Biomechanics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평지에서 걸을 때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체중의 1.2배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계단을 오를 때는 체중의 3배, 내려올 때는 체중의 57배에 달하는 충격이 무릎에 가해집니다. 여기에 뛰는 동작이 더해지면 이 충격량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증가합니다. 무릎 연골은 혈관이나 신경이 없어 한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는 소모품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은 이미 연골이 얇아지고 미세 손상이 누적되어 있어 고강도 계단 오르기는 퇴행성 관절염을 가속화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과학적 대안 슬로우 계단 오르기와 체어 스쿼트 CHAIR squat. 계단 운동의 장점을 안전하게 취하려면 절대 뛰지 말고 천천히 오르기만 하십시오. 또한 스포츠 메더선 학술지 2013의 연구는 체중 부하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계단 대신 체어 스쿼트를 추천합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은 무릎 관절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합니다. 근육은 관절을 보호하는 자연적인 보호대 역할을 합니다. 안전하게 근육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무릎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심장에 과부하를 거는 장거리 달리기 마라톤. 세 번째, 건강을 위한 도전이 아닌 만용, 마라톤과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심폐지구력을 기르고 성취감을 얻기 위해 마라톤에 도전하는 중장년층이 많습니다. 하지만 60대 이상에게 마라톤은 심혈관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Circulation 저널 2012에 발표된 연구는 마라톤 완주 후 혈액검사에서 심장 근육 손상 표지자 cardiac troponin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심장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발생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진 중장년층의 경우 격렬한 운동 시 혈압이 급상승하며 동맥 경화반이 파열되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대안 인터벌 워킹. 인터벌 워킹과 빠른 걷기. 심장 건강을 효과적으로 증진시키는 데 달리기가 필수는 아닙니다. Journal of the American Medical Association의 연구 2003에 따르면 빠른 걷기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인터벌 워킹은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심폐 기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분간 편안하게 걷고 1분간 숨이 찰 정도의 빠른 속도로 빠르게 걷기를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운동의 목표는 극한의 기록 달성이 아닌 심장과 관절을 보호하며 건강 수명을 늘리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넷째, 목뼈를 깎아내는 습관, 목 돌리기. 네 번째, 목이 뻐근할 때 하는 최악의 습관, 목 돌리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뒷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자주 뭉치죠. 그럴 때마다 시원하게 목을 빙빙 돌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학적 근거 우리의 목뼈 경추는 360도 회전에 적합한 구조가 아닙니다.
목을 과도하게 돌릴 때 경추 사이의 관절과 디스크에 비정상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집니다. 특히 목을 뒤로 젖히는 동작은 경추 사이의 간격을 좁혀 신경구멍을 압박하고 이미 퇴행성 변화가 진행된 뼈의 마찰을 일으켜 골극뼈 가시를 자극합니다. 심한 경우 척추 동맥을 압박하여 어지럼증이나 뇌졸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학적 대안 점진적 스트레칭. 목은 앞, 뒤, 양옆으로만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Archives of Physical Medicine and Rehabilitation의 연구 2015는 목의 통증 완화를 위해 등척성 운동 isometric exercise과 점진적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의자에 바르게 앉아 오른손으로 머리 왼쪽을 잡고 부드럽게 당겨 15초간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이때 절대 반동을 주거나 무리해서 꺾으면 안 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근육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에만 집중하세요. 다섯째, 옆구리 살 뺀다며 허리망치는 아령 들고 옆구리 운동. 다섯 번째, 옆구리 살을 빼려다 척추를 망가뜨리는 아령 들고 옆구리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옆구리 살, 이른바 러브 핸들을 빼겠다며 양손에 아령을 들고 몸을 좌우로 번갈아 기울입니다. 과학적 근거 이 운동은 척추에 가해지는 측면 압박이 문제입니다. 한쪽으로 무게를 들고 몸을 기울이면 그 방향의 척추 디스크와 후관절이 심하게 짓눌리게 됩니다. 이러한 비대칭적인 압력을 반복적으로 가하는 것은 관절염을 악화시키고 척추관을 더욱 좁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과학적 대안 side plank. Side plank. 옆구리 살을 빼고 코어를 강화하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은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바닥에 옆으로 누워 팔꿈치로 몸을 지탱하고 엉덩이를 들어 몸 전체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드세요. 이 자세를 2030초간 유지합니다. 이 운동은 척추를 옆으로 구부리지 않고 중립 상태로 유지하면서 옆구리 근육과 코어 전체를 단련시키기 때문에 척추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여섯째, 허리에 좋다는 치명적인 오해, 거꾸리 운동. 여섯 번째, 허리 통증을 해결해준다는 치명적인 오해, 거꾸리 운동입니다. 과학적 근거 거꾸리 운동은 중력을 이용해 척추를 견인하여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준다는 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거꾸로 매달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혈액이 머리 쪽으로 급격하게 쏠리면서 뇌압과 안압이 비정상적으로 치솟게 됩니다. Journal of Glaucoma 논문 2017은 거꾸리 운동이 녹내장 환자에게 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실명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거꾸리는 그야말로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과학적 대안 고양이 낙타 자세와 누워서 만세 운동. 가장 안전한 허리 견인 운동은 누워서 하는 만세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몸을 길게 늘려주는 이 동작은 척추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마디마디를 이완시켜줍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고양이 낙타 자세입니다. 이 운동은 척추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최고의 스트레칭입니다. 일곱째, 무릎 연골을 갈아 없애는 운동, 레그 프레스. 마지막 일곱 번째, 무릎 연골을 갈아 없애는 운동, leg press machine입니다. 헬스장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자신있게 하는 기구 운동 중 하나입니다. 앉아서 발판을 미는 운동이니 무릎에 부담이 적을 것이라 생각하시죠. 과학적 근거하지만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무릎을 90도 이상으로 과도하게 구부리는 것입니다. 이때 무릎 앞쪽 연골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둘째, 자신의 근력에 맞지 않는 과도한 무게로 운동하는 것입니다. 이는 관절을 보호하려다 오히려 관절 자체를 짓뭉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과학적 대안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CHAIR 스쿼트. 기구 없이 맨몸으로 혹은 의자를 이용하는 것이 60대 이상에게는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체어 스쿼트가 좋은 대안입니다. 이 운동은 레그 프레스보다 훨씬 안전하게 허벅지, 앞뒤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모두 강화시켜주는 최고의 기능성 운동입니다. 헬스장에서 무거운 무게를 드는 것이 건강의 상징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진짜 건강은 무게가 아니라 정확한 자세와 안전에서 나옵니다. 마지막 당부 운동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절대 피해야 할 7가지 위험한 운동과 그 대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대신 데드 버그를, 목 돌리기 대신 지그시 누르는 스트레칭을, 레그 프레스 대신 체어 스쿼트를, 거꾸리 대신 누워서 만세 운동을, 아령 들고 옆구리 운동 대신 사이드 플랭크를, 계단 뛰어오르기 대신 천천히 오르기만을, 장거리 달리기 대신 인터벌 걷기를 하십시오. 수많은 논문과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운동은 분명 최고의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약이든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는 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운동의 진짜 목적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함도 기록을 달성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통증 없이 내 두 발로 걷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웃으며 여행하고 손주들을 마음껏 안아줄 수 있는 건강한 삶을 오래도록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